안녕하세요. 예섬학원에서 목동고 수업하고 있는 수비국어 강사 임주연입니다. 어, 저는 오늘 목동고 이 학년 국어학습 전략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 학년 국어학습 전략을 말씀드리기 전에 작년에 일 학년의 수업 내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일 년에 목동 일 학년, 목동고 일 학년으로 입학했던 친구들은 그 이전의 친구들과는 조금 다른 내용의 수업을 학교에서 받게 되고 시험 유형도 조금 많이 달라졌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목동고는 사립학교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달라지지 않으시고 그리고 학년별로 선생님들이 담당하시는 선생님들도 그렇게 많이 변화가 있지 않은 학교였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 학년 담당 선생님들은 계속해서 일 학년을 담당하는, 담당하시는 경우가 좀 더 많았었고 이, 삼 학년을 담당하시는 선생님들께서도 보통 자기 학년을 담당하시고 그 학년에서 크게 벗어나는 경우가 없으셨는데 이 학년을 담당하시는 선생님께서 일 학년으로 작년에 내려오시게 되면서 일 학년 전체적으로 수업의 스타일도 많이 달라지고 시험 범위도 좀 많이 달라졌었고 그리고 시험 유형도 조금 많이 달라졌어서 아이들이 시험 준비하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을 겪었던 것이 일 학년의 과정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작년에 이 학년이었던 친구들, 이 학년이었던 친구들도 역시 선생님들의 변화가 있었을 텐데 이 학년의 경우는 사실 시험 문제 유형이나 아니면 시험 스타일의 변화가 크게 나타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변화가 아주 없었느냐? 그런 것은 또 아닙니다. 자, 그러면 목동고 이 학년 학습 전략 말씀드리면서 목동고 이 학년 수업 어떻게 진행되었었는지 수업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목동고는 일 학기 때 문학 교과서로 수업을 하고 이 학기 때는 화법과 작문 교과서로만 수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까지는 선택 과목을 선택하는 친, 선택 과목으로 나누어지는 수업이 아니었었던 해도 있었고요. 선택 과목으로 나누어지는 해이기도 했었는데 선생님들께서 화법과 작문 수업을 수업 시간에 진행을 하셔서 업무에, 그러니까 문법을 공부하려고 하는 친구들이나 언어 매체를 선택해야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었던 것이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는 중간고사 때는 교과서로 수업을 한다고 하긴 했었지만 교과서보다는 프린트로 수업을 좀 더 많이 하셨고 시험 문제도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보다는 수능형 화작 문제가 조금 나왔었고요. 그리고 소설 전문 읽기를 통해서 오엑스 문제 같은 것이 좀 나왔던 것이 이천십구 년의 모습이었었고요. 그리고 기말고사 때는 수능형 화작과 그리고 품사, 그러니까 아이들이 조금 원성이 있었는지 어, 이런 그 문법의 일부분을 조금 넣어서 수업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에 좀 달라질 줄 알았더니 이천이십 년부터 그 아이들이 선택 과목을 선택하는 학생들이었어가지고 이천이십 년에는 그럼 언매를 좀 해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천이십 년에도 여전히 화작 수업을 계속하시면서 중간고사 때 수능형 화작이 나오게 되었고, 그리고 품사와 문장 성분을 중간 기말에 좀 더 배치를 좀 해주셔서 문법을 조금 더 강화해 주신 수업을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 목동고 이 학년은 조금 많이 변화를 하게 됩니다. 그 변화는 <clears throat> 일 학기 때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이 학기 때 화법과 작문반 그리고 언어와 매체반이 나누어서 편성이 되게 된 것입니다. 보통 다른 학교 같은 경우는 화작과 언매가 선택 과목이기 때문에 이 선택 과목을 나누어서 수업을 하기가 어려우니까 이 학기 때 독서라고 하는 공통 과목 수업을 하고 화작 언매 수업을 이 학, 삼 학년 수업으로 넘겨버리거나 혹은 화작과 작문이라고 하는 선택 과목이 있긴 있지만 화작, 아, 화작과 언매라고 하는 선택 과목이 있긴 있지만 언매 같은 경우가 좀 더 아이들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언매 수업을 다 강제로 실시하시고, 그리고 화작하는 친구들이 오히려 조금 학교 교과 내용으로는 피해를 보게 되는 그런 상황이 그 나타나게 되는데, 목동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상적인 수업 스케줄을 잡아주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화법과 작문 수업과 언어와 매체 수업을 들을 친구들을 자기 선택 과목에 따라서 수능 선택 과목에 따라서 나누어서 분반을 해주시고, 그리고 등급도 나누어서 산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 화작반과 언매반의 비율이 화작반이 조금 더 많을 정도, 한 오 대 육 정도로 해, 아, 오 대 육이 아니라 사 대 육 정도로 해서 언매반이 조금 더 많았던, 인원수가 많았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데 올해, 그러니까 올해 이 학년에 올라가는 친구들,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는 이 학년 친구들은 화작반이 한 반이고 언매반이 나머지 반이다 라고 제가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 언매를 선택한 친구들은 등급을 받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겠지만 화작 선택한 친구들은 일, 일, 이 등을 하지 않으면 일 등이 나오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좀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작과 언매 이렇게 나누어서 수업을 이 학기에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눠 수업하면서도 똑같이 교과서 중심으로 수업을 하시고 지필고사와 어, 수행평가 중심으로 평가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목동 이 학년 축제, 출제 경향이 어떠한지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이 출제 경향은 일단 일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즉 문학 교과서 중심으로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지금 당장 처한 게 일 학기이기 때문에.
자, 일 학기 시험 범위를 조금 말씀을 드려보면 중간고사 때는 현대시, 현대산문, 고전시가 고전산문이 각각 두 편씩 교과서 내용으로는 여덟 편 정도가 시험 범위에 해당이 됐었고요. 기말고사에는 현대시 네 편, 고전산문 여섯 편, 고전삼, 아, 현대산문 여섯 편, 고전산문 두 편 이렇게 어, 좀 일 학기 중간고사 때보다는 좀 더 많은 시험 범위가 있다 이렇게 조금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과, 그 내용상으로는 좀 짧게, 내용상으로는 분야가 여기가 더 많고 이쪽 기말고사 쪽이 분야가 좀 적기는 적지만 그 작품 수로 본다면 기말고사 작품 수가 조금 더 많게 느껴질 텐데 이것만으로 끝나면 목동고가 아니겠지요. 네, 여기다가 좀 추가가 됩니다. 어떤 것이 추가되느냐 하면 어, 이 학년에 올라와서 학생들이 문학 공부를 하면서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바로 이 장편 소설 두 편의 전문을 읽는 것입니다. 제가 교과서 내용 중에 현대산문 두 편과 고전산문 두 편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현대산문 중에 한 편의 전문을 다 읽으라고 말씀하시고 고전산문 중에 역시 한 편의 전문을 다 읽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전문이 일 학년 때도 우리가 소설 전문 읽기는 그동안 많이 해왔어요. 그런데 일 학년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양의 전문입니다. 한 책으로 치면 삼백 페이지 혹은 이백 페이지 정도 되는 소설 두 편을 읽어야 하고 그 소설을 가지고 수행평가를 보게 됩니다. 작년에 봤던 수행평가는 소설의 서평을 쓰는 것이었고요. 그런데 아이들이 서평이 무엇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준비하는 거 되게 힘들어 많이 했었고 그리고 감상문을 쓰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행평가를 준비하는 과정 중에서 아이들이 문학을 조금 너무 질리고 문학 점수 받기 너무 어렵다 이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하고 그리고 어, 고전시가 한 편 중에 연시조가 있는데 그 사십 수가 되는, 그러니까 시조인데 사십 편짜리 평시조로 합쳐져 있는 그런 작품인데 그 작품 중에 교과서에는 네 편밖에 안 실려 있지만 학교에서 프린트로 이십 수를 추가적으로 주시기 때문에 좀 더 시험 범위가 되게 많아 보이는 그런 경우가 있고 그리고 교과서 학습 활동마다 추가적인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추가적인 작품들까지 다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시험 볼 수 있는 것이 중간고사입니다. 기말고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말고사 역시 두 편의 장편 소설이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수행, 아이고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두 편의 장편 소설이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그 장편 소설로 역시 수행평가를 보게 되고 그리고 교과서 학습 활동에 있는 작품까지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시험 범위가 교과서 내용만 가지고 본다면 어 별로 없네. 일 학년 때와 크게 다를 바가 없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추가적으로 추가되는 내용들을 보면 일 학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내용을 공부해야 하고 여기에다가 문학이기 때문에 교과서 외부 작품이 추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교과서 외부 작품들은 당연히 학교에서 수업을 해주지 않겠지요. 그러니까 문학에 대한 기본적인 기본기가 잘 다져져 있어야 일 학기 중간 기말고사를 잘 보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학기 때 문학만 공부를 하면서 일 학년 때와는 조금 다른 느낌을 받아요. 일 학년 때는 문법과 문학이랑 좀 섞여 있었기 때문에 암기를 해서 해결되는 부분도 있었고 혹은 고-, 이해를 하고 문학을 공부해서 해결되는 부분도 있었는데 이 학년에 오게 되면 일 학기 내내 계속 문학만 공부하게 되면서 암기로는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학생들이 국어 성적을 받는 데 있어서나 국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토로하고 많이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목동고 이 학년 출제 사례를 가지고 어떤 문제가 주로 나오게 되는지, 어떤 형식으로 나오게 되는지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문학이기 때문에 문학 개념어는 가장 기본입니다. 문학 개념어에 교과서 작품 안에 있는 걸 가지고 문학 개념어를 출제하게 되는데, 문학 개념어 같은 경우가 교과서 작품과 관련되어 나온다면 내가 개념어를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교과서 작품이기 때문에 문제 푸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학교 수업을 충실히 듣고 자습서, 평가 문제집 열심히 풀고, 그리고 어, 교과서의 내용들 다시 한번 잘 읽어보면 풀 수 있는 게 문학 개념어의 교과서 작품편입니다. 그런데 교과서 작품만 가지고 문학 개념어를 내진 않겠죠. 문학 개념어를 작품 간 비교하는 작 문제를 출제를 하시게 됩니다. 근데 작품 간 비교를 하시는 걸 보면 교과서 작품이 나오고 그리고 교과서 외부 작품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작품을 가지고 밑에 이제 문제를 풀게 되는데, 어, 교과서 작품 같은 경우에는 문학 개념어를 암기를 한 부분도 있고 혹은 대충 들은 풍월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잘 모르는 게 나오더라도 거르고 지나갈 수 있겠지만, 교과서 외부 작품과 관련된 문학 개념어가 나오게 되면 그 문학 개념어를 자기가 적용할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의인법이 무엇인지는 알고 있지만 내가 모르는 작품이 나왔을 때 의인법을 찾으라고 하면 아이들이 포인트를 어디에 두어 찾아야 할지를 잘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일 학기에 올라가기 전에, 그러니까 겨울방학 시즌 중에 문학 개념어에 대한 확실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문학시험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별로 어, 선생님, 저희 아이는 겨울방학 때 문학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았어요. 혹은 국어 공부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이런 친구도 있을 거고, 문학 개념을 아직도 헤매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내신 기간에 좀 더 집중적으로 문학 개념어에 대한 학습을, 그리고 그걸 어떻게 찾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학습을 철저하게 해주신다면 이런 문제를 푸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문학 이론과 관련된 독서지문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새로운 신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수능에서도 독서 지문으로 문학 이론을 주고 그 문학 이론과 관련 지어 작품을 해석하라고 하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일 학기 중간고사에 실제로 문학 이론을 주시고 그 문학 이론을 읽으면서 작품에 적용하여 푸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 근데 그 문제가 또 보기와 연관 지어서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교과서에서 두 개의 작품을 배웠었지만 새로운 글들을 계속 읽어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야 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한 문제만 나온 게 아니라 두 문제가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두 문제가 나왔었고, 그리고 일 학기 기말고사에도 똑같이 보기제시형 문제로 문학 이론을 주신 다음에 아이들이 좀 읽을 거리를 많이 만들고 문제를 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읽을 거리가 많은데 글을 읽고 정확하게 적용하는 그런 연습들이 좀 필요하고, 글을 읽고 중요 내용을 파악하는 독해력 같은 것이 결국은 문학이지만 요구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다음 네 번째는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고 좀 어려워하는 소설 전문 내용을 파악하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편 소설 전체를 읽어야 한다 말씀드렸었죠. 그 장편 소설 전체를 다 읽고 오엑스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삼백 페이지짜리 책을 읽은 다음에 뭐 세부적인 내용이라든지 혹은 중요 내용 같은 걸 기억을 해서 줄거리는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뭐 주인공이 어디로 이동했다든지 혹은 누구를 먼저 만나고 누구를 나중에 만났다든지 이러한 세부적인 내용을 사실 파악하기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소설을 잘 읽었는지 확인을 하시고 싶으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일 학기 중간고사에도 오엑스 문제로 소설 전문 읽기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물어보셨고, 일 학기 기말고사에도 똑같이 어, 똑, 어, 오엑스 문제로 소설 전문을 읽었는지를 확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소설 전문 읽기 그거 그냥 수행평가하는 용도로 간략하게만 보면 되고 줄거리만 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렇게 보시면 이 문제를 틀리게 돼요. 근데 이게 보통 오엑스 문제로 나오게 되고 하나에 일 점씩 오 점짜리인데 그냥 뭐 다 틀리지 뭐 다 맞지 뭐. 근데 오 점 혹은 일 점이면 목동고에서 등급 하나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만큼 되게 중요한 점수이기 때문에 뭐 하나도 좀 놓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런 소설 전문 읽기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꼼꼼하게 공부할 필요가 있다. 이런 좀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하는 문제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서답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좀 다행스럽게도 단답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 학년 때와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중요 내용, 키워드들 같은 것들을 좀 잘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딱 한 번 단답식으로만 나온 것이 아니라 서술식 서답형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어, 이건 일 학기 기말고사 때 나왔던 문제인데, 어, 두 편, 그러니까 연관되는 작품의 시점이 달라지는 그런 내용을 물어보고 그 시점이 달라졌을 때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를 간략하게 서술하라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고 생각했던 것이 학습 활동에 나와 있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학습 활동 중요 내용을 정리하면 얼마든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러한 문학의 출제 경향을 봤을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일 등을 받을 수 있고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까? 목동고 이 학년을 위한 만점 전략 교재를 가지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내신으로 준비하고 있는 교재는 총 네 권이 이제 네 가지 종류입니다. 사실 권은 아니고요. 어, 네 가지 종류의 내신 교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신 비책이라고 하는 교재는 문학 교과서를 분석해 놓은 교과서 분석서입니다. 그런데 이 교과서 분석서에는 교과서 분석 내용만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목동고에서 중요하게 출제되었던, 출제되었었던 포인트들, 그리고 학교에서 조금 특이하게 나왔던 선지들 같은 것들까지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시중에 파는 자습서나 혹은 시중에서 이렇게 구할 수 있는 자료들보다 훨씬 더 목동고에 특화되어 있는 자료라고 자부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그리고 내신비책 같은 경우에는 내신비책에 구멍을 뚫어서, 그러니까 빈칸을 만들어서 아이들이 스스로 키워드를 채우면서 단답형 서술형을 준비할 수 있도록 만들어둔 교재이고요. 내신 혁명은 문제집입니다. 일 일 호부터 약 사 호까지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 일 호부터 사 호까지 문제 좀 수준별로, 그리고 약간 좀 어려운 문제를 뒤쪽에 좀 배치해서 점차 가면 갈수록 어려운 문제를 풀면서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고, 그리고 또 외부 작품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 해결력을 기를 수 있는 교재를 제공하고 있고, 마지막에 내신 파이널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 기출문제를 분석해서 어떤 식으로 기출이 나오게 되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게도 되고요. 그리고 어, 시크릿 파일이라고 해서 제가 어, 아까 말씀드렸던 전문 오엑스 문제 나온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놓은 그런 문제를 제공을 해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매주 복습 테스트를 통해서 배웠던 내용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기억하고 있는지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목동고 이 학년을 위한 내신 준비 철저하게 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고요. 어, 제 목동고 이 학년 시간표는 예섬학원에서 매주 금요일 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 반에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연중 계속반입니다. 내신 때만 잠깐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내신 수업과 수능 수업이 다 연관이 되어야 해요. 연관되게 하기 위해서 수능 수업 때도 학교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해주고, 그리고 내신 기간에 학교에 좀 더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내신과 수능에 모두 다 아이들이 좀 능통해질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를 오랫동안 제가 목동고 이 학년 수업, 목동고 수업을 좀 오랫동안 하다 보면서 어, 변하지 않는 것들도 있지만 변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학년 때 선생님들이 달라지시면서 수능형으로 달라진 부분도 되게 많이 있었고, 그리고 이 학년에 교과서 편성이 바뀌게 되면서 달라지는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목동고에 대한 정보는 아이들한테 정확하게 제공해주고, 그리고 학교의 시험의 변화나 혹은 수업의 변화에는 발빠르게 대처하는 임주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목동고 이 학년 국어를 잘하고 싶은 친구들, 그리고 국어 성적을 좀 올리고 싶은 일 등을 받고 싶은 친구들, 예섬학원에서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머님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